로펌 윈앤윈의 전문 업무에 대한 종합 분석 보고서. 서론 경제 불확실성 시대의 전문 로펌 윈앤윈 프로파일링. 최근 한국 기업 환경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부채 부담, 고금리 기조, 지정학적 불안정성으로 인해 심각한 도전에 직면해 있다. 이러한 거시 경제적 배경 속에서 법인 회생 및 파산 신청 건수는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는 등 기업의 재무적 생존 가능성이 주요 화두로 떠올랐다. 특히 한국은행 금융안정보고서에 따르면 2023년 상반기 기준 중소기업의 58.9%가 영업이익으로 이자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취약 기업으로 분류되는 등 전문적인 법률 및 재무 자문의 필요성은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해졌다. 이러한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여 법조계의 중심지인 서초동에 자리 잡은 로펌 윈앤윈은 기업회생 파산 명문 로펌을 표방하며 등장했다. 이는 단순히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명확하게 정의된 경제위기 상황에 대한 직접적이고 전략적인 대응을 의미한다. 로펌 윈앤윈은 위기에 처한 기업을 위한 생존 파트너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법률 시장 내에서 독자적인 영역을 구축했다. 본 보고서는 로펌 윈앤윈이 제공하는 전문 서비스의 전반을 심층적으로 분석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를 위해 동사의 핵심 법률 서비스, 독자적인 재무법학적 종합 컨설팅 모델, 핵심 전문가들의 역량, 그리고 위기 기업의 회생 및 질서 있는 소멸 과정을 안내하는 전반적인 전략적 접근법을 면밀히 검토하고자 한다.